우리 아이 언어치료 필요할까요? 언어 발달 지연은 크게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단순 표현 언어 발달만 느린 아이입니다. 가정과 보육기관에서 충분한 관심과 케어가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말이 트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단기간의 치료만으로도 발달 따라잡기가 가능하지요. 두 번째는 발음이 부정확한 아이입니다. 부정확한 발음으로 인해 또래와 상호작용 및 자신감에 방해가 된다면 구강 구조 확인과 조음 훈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수용 언어, 표현 언어 및 전반적인 사회성과 상호작용도 느린 아이입니다. 언어 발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발달이 모두 지연되어 있는 아동은 반드시 전문가의 개입이 필요합니다. 말이 늦은 우리 아이 걱정될 땐 더바른 아동발달센터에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